자, 안녕하세요, 레일입니다. 그냥 시작하죠. 네. 그냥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지금 뭐고, 지금 맵이 뭐고 자시고 지금 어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네, press to button. Press to button starting. 뭐야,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뭐 이제 다 똑같지요. 뭐 이제 뭐 치트키 쓰지 마라, 이제 뭐 등등 다양하겠죠? 네, 뭐 치트키 쓰지 마라, 뭐 이제 버그 쓰지 마라, 핵 쓰지 마라, 이제 뭐 그렇게밖에 없을 거예요. 네. 점프맵은 다 거기서 그게요. 아, 진짜 실패. Lose. Lose yourself. 아, lose. 안 돼. 야, 나한테 그런 command 권한이 없대요. 아니, 그러면은, 어, 뭐 떨어지면은, 어, 막, 어, 뭐 죽게라도 만든든가. Spawn point도 못 만들어놨어, 이거. Kill, kill 못, kill도 못 쳐, kill도. 로그인, start, Restart. Restart 잘 보세요. 이제 제, 제가 여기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야, 잠깐만, 배고픔 난다. <laughs> 야, 잠깐만, 배고픔. 야, 나 자세히 보니까 뭔가 배고픔, 뭔가 주, 뭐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배고픔 달고 있구나. 하, 하, 피가 설마, 야, 맞지도 않았는데 설마 피가 줄어드는 거냐? 아니잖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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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오, 어, 위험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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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야, 하, 하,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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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떻게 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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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정말 쉽죠? 야, 야, 실패! 에! 안 돼. 야, 이걸 어떻게 가. 어, 뭐야, 응? 뭐지? 아, 힘들다. <laughs> 이게, 아니, 힘든데, 이거? 아, 나 순간 빡쳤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아니, 뭐, command도 안 줘. 뭐, 떨어지면, 아니, 뭐, 떨어지면은 뭐, 다시, 어, back하게 만들어 놓던가. 그러면은, spawn point 제도로. 그냥, 차라리, 그냥, 됐고, spawn point 제도로 합시다. 아, 제도래. 아, 나 왜 이러지? 어쨌든, 그러면은, 시작할게요. Spawn point, spawn point. 다른 건 다 됐고, spawn point가 이제 여기서 하는 거야. 잠깐만, 야, 밤만, 아침 만들자. 아, 안 보여, 잘. 내 눈이 안 좋아서. <laughs> 네, 일 점 이, 일 점, 아, 일 점, 일 점 이, 일 점 이였나? 시력이? 그 정도예요. 네. 안 돼! 아, 진짜. 아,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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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투로 했지? 아, 진짜. 그냥 spawn point 그냥 여기서 했다 쳐요. 네, 그냥 다음부터 뭐 죽고, 이제 뭐 알아서 다시 가면 되겠죠? 네, 그냥 죽으세요. 다시 올라가기 귀찮아요. 네, 어차피 이렇게 되면 여기로 어차피 태어나게 돼요. 자, 근데 멀리 갔을 경우에는 그냥, 잘 보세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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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밖에 설명이 안 돼요. 점프하면 이렇게 뭐 내가 뭐 담화를 나눈다든가 그런 거는 말이 안 돼요. 왜? 어차피 얘기 나눌 사람이 없기 때문에. <laughs> 자, 똑같은, 똑같, 똑같은 것만 계속 반복하고 있죠? 네. <laughs> 못하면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해야죠. 네. 어, 근데 영상을 찍으면서 오히려 이런 걸 테스트하는 게 더 나아요. 왜냐, 왜 그러냐고요? 네, lag 걸리기, lag 테스트, 아, lag 적응, lag 적응기 때문에요.
자, 일단 여기서 spawn. Spawn point 딱 해주고, 아, 근데 여기서 해야 되겠다. 스폰 포인트. 저기서 해주면은 이제 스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뭔가 방해가 된다면서. 자, 아야. 안 아프죠? 아, 안 아프죠? 야, 정확하게 물로. 정확하게 풍덩. 자, 그럼 올라가세요. 올라가시고, 점프! 야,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나 순간, 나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 몰랐는데. 야, 점프. 아, 진짜, 씨. 이런 건 나, 나 진짜, 스-, 나 오히려 스피드, 스피드 약 같은 거 하면 진짜 약한데. 아, 스피드 약. 아, 진짜. 아, 진짜 스피드 약 같은 거 진짜 힘들어요. 스피드 약 같은 거. 그냥, 어? 요즘에 스피드 약이 대세인가? 어? 요즘에 뭐 약, 약, 요즘에 약이 대세야, 약, 어? 약이 대세네, 약이 대세, 어? 막 스폰 포인트 약, 어? 그거 주고 막 나한테, 어? 요즘 버프, 버프가 대세야, 버프가. <laughs> 하나, 둘, 셋, 벅. <laughs> 자, 여기서는, 이, 아, 뭐야. 아, 조절이 안 돼. 내가 계속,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하.
욕이라는 건 말이다. 시베리아 벌 얼어 죽으려고. 십장 개나리를 봐. 야, 이 십, 십, 십장생아. 시베리아 벌, 시베리아 줄이나 까래. 줄이나 개나리를 열아 이 쌍화.
하! 하! 야, 근데 나 요, 야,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잘 된다.
줄가락을 왼병 딴병에 속병 그냥 죽는 거야 너.
<laughs> 야, 야, 저 브금 트니까 더 잘 된다. 이, 이 브금. 이 브금 트니까 더 잘 된다.
왜 그랬나 하면 말이다.
야, 이 브금, 아니, 이 브금 트니까 더 잘 돼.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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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를 봤나? 개나리
야, 진짜 이 브금 트니까 더 잘 된다. <laughs> 신기하다, 오히려. <laughs> 야, 봤어, 아까? 나 더 잘했어. <laughs> 실수 한 번 거의 안 했지. 렉 때문에 실수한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당연히 여기로 점프하면 큰일 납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은, 어, 어디 갔지? 일단 한번 딱, 아이, 이렇게 딱 한번 딱 보시고, 이제 여기로 딱, 아, 떨어져야 되네. 이제 잘 떨어지세요. 가끔 그냥 무리하게 걸어가서 죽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데, 어, 여기 끝이에요, 설마? 아니, 아니, 저쪽 하세. 이렇게 해서 떨어지시면 큰일 납니다. 그냥 여기로 올라갔다 치죠, 그냥. 네. 그냥 올라갔다 치죠. 네, 귀찮아요. 아, 네. 이게 맞네요. 네, 근데 왜 아래로 해놨을까요? 모르겠네요. 어디로 가야 돼요? 자, 어디로 가야 하오? 이렇게 착지. 자, 그러면요. 이렇게 쓱, 쓱. 어, 자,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자, 여기선 어떻게?
봤나?
자, 여기선 이렇게. 안 돼. 야, 아, speed up. 아, 나 진짜 스피드, 스피드 약한데, 이거. 어! 자, 그냥. 아, 야, 됐어. 야, 진짜 잘하다, 잘하다. 하이샤, 하이샤, 라규, 빠세, 라규, 빠세, 하규, 빠세. 아, 야, 잘 된다. 아, 아, 야, 야.
봤나?
자, 아, 나 이제, 이거, 이거, 브금 트나, 브금 트나. 아, 나 브금 트느라. <laughs> 브금 트느라, 브금. 아, 나 지금 브금 트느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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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더 빨라. 야, 이게 뭐야, 이게 더 빠르잖아, 이거. 아, 이거 조절이 안 돼요, 이건. 이건 조절이 안 돼. <laughs> 야, 이건 조절이 안 돼. 이건 그냥 걸어서 더 빠르잖아, 이거. 야, 그냥 걸어서 뛰는 수준이야, 이건.
그냥 걸어서 할까? 안 돼. 걸어서 하면은, 어, 어, 그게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디로 빠져야 되죠? 여기로 정확하게 빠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갈 곳은 백 퍼센트 여기네요. 아, 진짜 스피드 짜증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진짜 렉만 없으면 잘할 것 같은데. 근데 <laughs> 조절이 힘들어 또. 어, 조절이 힘들어, 조절이. 뭐야, 야, 이거 여런데 이런 것도 잘라주세요, 가끔. 네, 저거, 저런 거에 가끔 스피드가 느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뭔 개소리야!
자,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 너무. 너무나 빨라요, 너무나. 이건 아마도 이제 제작, 이제 이거 만든 사람이 의도해, 다 의도해서 만든 거예요, 제작진이. 네. 아, 맵을 웬만하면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네, 이거는 제작진이, 아, 진짜, 씨. 아이. 아!
욕을 잘 만들라고 맛있게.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아, 진짜. 아, 진짜 이런 건 약하겠다. 진짜. 나 이런 거 약해요. 이런 거. 이런 거 약해요. 아, 뭐야! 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자니, 어, 너무 빨라서 조절이 안 돼요. 아니, 벌써야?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아예 차라리 다시 합시다. 아, 그런 게 낫겠어. 자, 그러면 처음 소원한 대로 돌아가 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시작. 아, 스피, speed up일 줄 몰랐어요, 사실. 아, 아, 게임 모드 그냥 나중에 하고, 그냥 게임 모드 합시다. 게임, 그냥 게임 모드 플레이. 근데 확실한 거는 이제 하고, 이제 하면은 스피드가 느려 보여요. 엄청. 그것도 무지. 자, 이제 여기서 아까, 아, 진짜 느려 보여. 느려, 아, 느려, 이거, 이거 느려, 더 느려 보여. 아까 그거보다. 아, 아, 느려, 느려 보여, 이거. 야, 야, 잠깐만. 아, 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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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렉 장난 아니다. 여기서, 나 렉만 안 걸리면은 이제 한방, 원, 원, 원 콤 플레이. 이제 한 방에, 한, 한 방에, one 콤 플레이가 한 방에 점프 플레이. 그런 거 가능합니다. 네. 차라리 피씨방에서 찍고, 내가 이제 더빙식으로 할까? 차라리 그래도 되잖아. 어, 야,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피씨방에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면 좀 이상한 시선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자, 정확하게 여기로 딱 점프해주시고, 아, 안 돼! 진짜. 렉 안 걸렸는데, 이거. 점프 정확하게 올라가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셔서, 아, 네. 여기 너무 성급했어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씨. 아, 아, 이씨, 여, 여기서 막히네, 갑자기. 나 항구, 나 항구에서 막히면 이제 그 뒤로 웬만하면 안 막혀요, 잘. 이제, 이제, 어, 요령을 알거든, 요령을. 자, 일단 연습해보고, 어, 해보면은, 일단 요령을 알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점프해야 되겠다, 저기서 점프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거 다 알더라고, 내가. 이런, 이런 습득 능력이 빨라, 이런 습득 능력. 게임, 습- 이제 게임은, 게임은 빠른데, 공부는 느려. <laughs> 공부, 공부는 느려. 야, 만약에 이게 공부 능력이었잖아. 그럼 나 전교 맞아요. 나 전교 십 등 안에 들어요. 진짜 이, 이 정도로면은 십 등 안에 맞죠. 진짜 빨라요, 제가 이런 능력은. <laughs> 근데 공부 능력은 진짜 느려요. <laughs> 공부 능력이 진짜 엄청나게 느려, 엄청나게. 어, 막 따라가려면은, 이, 아, 진짜 배우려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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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막 다른 거 하고 있어. 막 다른 거, 어. 막 내가, 어, 피타고라스를 딱 배우려고 하는데, 다른 거 하고 있어. 다른 거 막 <laughs> 보면. 아니, 피타고라스 이제 배워야 되겠다. 다른 거 하고 있어. 안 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거랑 마찬가지죠. 이게 근데 이게 우마우마송이라는 게 따로 하나 있었는데, 이게 리믹스한 거라네요. 헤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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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자. 자, 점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떨어지세요. 근데 이거 어차피 떨어지면 데미지 입을 텐데 왜 게임 모드를 안, 못 쓰게 해놨을까? 나 그게 궁금해. 자, 내 말이, 난 진짜 그게 궁금해요. 닌자다 이거 완전. 아, 야, 닌자, 닌자 진짜 힘들어, 이 닌자. 하, 네. 닌자도 이것보단, 이것보단 더 느려요. 아, 너무, 나 너무 빨라. 하세. 자, 더블유에이에스디 아까 활용법. 어, 막, 어, 내가 여러 개 눌렀단 말이야. 아까 속도 느리게 하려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자, 아, 진짜. 아, 손, 발, 발에, 아, 발에 지났다. 큰일 났다. <laughs> 녹화 도중에 발이 지났어요. 자, 꺼린 성공했습니다. 뭐, 피니시 없네요. 응? 야, 나 잠깐만 스타트 지점에 하나 여기 있었는데 내가 왜 굳이, 어? 어, 야, 얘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갑시다. 저, 이제 걸어서 갑시다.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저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이번 편은 진짜 점프맵 간단 점프맵이네요. 네. 이거는 외국 이제 마인크래프트 포럼에서 찾다 보면은 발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모바일에서 다운받아서 이제 그렇게 하는 식이기 때문에 이제, 어, 링크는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네, 링크 못 알려주는 점에서는 미안합니다. 네, 어쨌든 그러면은 디바인 알피지랑, 어, 컨텐츠는, 어, 요즘에 망하고 있어요. <laughs> 세, 세우다가 망하고 있잖아. 어. <laughs> 나는, 어, 일단은 빛을 발휘도 못하면서 망하고 있어요. 일단 한번 내놓아 볼까 그러면? 어쨌든 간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굿바이.